이번에는 미국에서 일어난 이런 장미의 전쟁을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네.
미국 띠동갑 커플 얘긴데요. 이들의 이야기가 언론을 통해서 알려지자마자 미국 전역에서 정말 뜨거운 관심으로 들썩일 정도였거든요. 일단 미국 누리꾼들의 반응을 먼저 보시죠. 사악한 울음소리는 눈물이 없다.
아,
현행범으로 잡혔다. 정말 소름 끼치는 이 이야기는 비현실적이야.
아, 인터넷에 저렇게 쓰였다는 건 진짜 센 얘기란 얘기거든요.
이야기가 알려진 2009년부터 지금까지 13년 동안 아직까지도 정말 뜨거운 관심을 갖고 있는 커플 스토리입니다.
네.
이들의 이야기는 2008년 가을 미국 플로리다 주에서 시작이 되는데요. 당시 38세였던 마이클은요, 우연한 기회에 12살 연하인 달리아를 만나게 됩니다. 네, 그렇죠.
네.
이때 마이클은 유부남이었습니다.
근데 훅 빠진 거예요, 띠동갑에게?
네. 유부남인 마이클이 이 달리아를 보자마자 한 번에 그냥 매력에 사로잡힌 거죠.
유부남인데?
이 두 사람이 알게 된 지 딱 2주 만에 마이클은 7년 동안 함께 결혼 생활을 했던 아내와 이혼 도장을 찍을 결심을 합니다.
네. 2주 만에?
2주 만에. 2009년 2월 달에 마이클은 달리아를 한 저택 앞으로 데려가서 이런 말을 합니다. 달리아, 우리 여기서 함께 살아보는 건 어때? 널 위해 내가 준비한 신혼집이야.
야.
돈이 많네, 마이클이. 실제로 많네.
신혼집이야.
저게 다 신혼집이에요?
마이클이 엄청난 저택이네요.
바로 오케이 했어요, 그럼? 네.
당연히 달리아는 마이클의 프로포즈를 받아들였습니다.
넘어갔구나.
네, 정말 속전속결로 두 사람은 곧바로 혼인 서약을 했고 천년의 사랑이 부럽지 않은 신혼생활을 시작하게 돼요.
네. 음.
6개월이란 시간이 흐른 8월 5일 아침 일찍부터 운동을 나간 달리아는 경찰로부터 한 통의 전화를 받게 되는데요. 달리아 씨, 마이클 씨가 남편 되시죠? 남편분께서 사망하셨어요. 빨리 빨리 집으로 와주세요. 경찰은 달리아에게 마이클을 죽이고 싶어하는 사람이 없었냐는 질문과 함께 누군가를 조사실로 불러들입니다. 그리고는 달리아에게 질문을 했어요. 혹시 이 남자를 본 적이 있나요?
그 사람이 살해범인, 뭐 현장에서 잡혀왔다던가.
이 남자를 이전에 본 적이 있나요?
면식범 사건인가 그럼? 아는 사람.
아니하고 물어보는 것 같죠.
네.
달리아는 전혀 본 적도 없고 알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라고 딱 잡아떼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대답을 들은 경찰은 아무도 생각지 못했던 돌발 행동을 해서 달리아를 깜짝 놀라게 만들어요.
Of first-degree murder on your husband.
와. 맞나?
어?
갑자기 체포해 그냥?
어 진짜.
그 사람을 모른다고 대답했을 뿐인데 체포가 되죠.
뭐지? 뭐지?
아, 근데 반응이 뭔가 좀
여기서 끝난 것 같죠?
정말 엄청난 사건이 지금 터져요, 이제.
아직 뭐 또 나와요?
남았습니다.
또 있어요?
남았어요.
네.
꺼내드려요?
네네.
네.
아직 경찰이 달리아에게도 우리에게도 밝히지 않은 사실이 하나 더 있는데요.
경찰이 안 밝힌 게
뭐예요?
우리 모두가 죽은 줄 알고 있었던 마이클이.